Deep state라고
아,
예.
부르는 뭐 이제 그림자
예.
예.
정부라고 하는, 그래서 관료 개혁에 대한 그런 의지가 상당히 강했던 게 트럼프거든요.
단지만 득점을 한다라고 네.
예.
이야기하려다가 말았습니다.
근데 이제 어 일론 머스크를 이제 소위 얘기하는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앉혀가지고 그 관료 개편을 하겠다, 비효율을
지금도 당점을 다 풀어서 밀어줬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회전량이 훨씬 더 많아요.
예.
없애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사실은 관료 숙청의 연장선상에
그렇군요. 네.
예.
있는 이야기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그런데 그 머스크 등 이 아이티 거대 기업들과 그다음에 또 어, 트럼프가 어떤 측근에 데리고 있던 어, 이른바 어떤 마가의 극우적인 성향을 가진 정치인들과 이해관계가 좀 동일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거 아닌가요?
강한 회전을 이겨내지 못한 송주호 선수의 밀어치기 공격이었습니다.
아까 말씀드린 바로 그 부분입니다.
예. 예.
그러니까 동일하지 않습니다.
예.
그러니까 미국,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야기했던 마가라는 것은 대내적인
마음을 살짝 비우고 치는 것 같습니다. 네, 스트로크가 굉장히 편하게 쳤는데
예.
메시지가 있고 이제 대외적인 메시지가 있는데, 근데 지금 일론 머스크를 비롯한 소위 백만장자들은 트럼프 주위에 붙어가지고
이 대 영이 되면서 박주선 선수가 이제 브레이크 타임을 가졌거든요. 네. 보통 이럴 때 어떤
예.
어, 좀 더 이제 부를 창출하는 식의 이제 마가를
생각이십니까? 만약에 이기고 있으면은 그래도 좀 편안할
예.
추진하는 거고, 그리고 극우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미국 내의 이제 정치인들은 국내 메시지에
텐데 네. 아, 경기가 좀 안 풀리고 그리고 좀 지고 있다. 그러면 마음을
음.
초점을 맞춘 마가겠죠.
비우면 잘 되더라고요.
그래서 좋은 예로 하나 이제 최근에 있었던 것이 이 국내
확실하게. 예. 그리고 쫓아가면 또 마음이 또.